설치만 하면 전자책 완성, 삼 분 만에 EPUB eBook 자동 생성, 무료 전자책 프로그램 GomsBook Editor. 전자책 만들기, 이제 복잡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설치만 하면 완성되는 무료 전자책 프로그램, GomsBook Editor를 소개합니다. 먼저 GomsBook Editor를 설치해 볼게요. 설치와 동시에 기본 전자책 프로젝트가 자동 생성됩니다. GomsBook Editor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실행 파일을 클릭하고 솔루션을 실행합니다. 언어 선택, 설치 경로, 프로그램명, 라이선스를 기입하고 설치를 완료합니다. 설치와 동시에 기본 전자책 프로젝트가 자동 생성됩니다. 설치만으로 전자책의 뼈대가 완성되는 거죠. 표지, 작가 소개, 목차, 본문, 그리고 판권 페이지까지. 이 모든 게 자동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내용을 수정하거나 페이지를 추가하는 것뿐입니다. 이제 전자책 생성 버튼만 누르면 삼 분 만에 완성된 EPUB eBook이 만들어집니다. 표준 EPUB 삼 점 영 규격으로 제작되어 모든 주요 eBook 리더와 교보문고, 알라딘 등 유통사 검증까지 통과할 수 있습니다. GomsBook Editor에는 전자책 오류 검증 기능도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EPUB 표준 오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설치, 간단한 전자책 제작. 이제 누구나 삼 분 만에 나만의 전자책을 완성하세요. 무료 전자책 프로그램, GomsBook Editor. 감사합니다.